구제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 요즘 때가 되면 예, 길거리에서 이제 구세군의 예, 자선남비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도시 빈민들과 갑작스럽게 재난을 당해서 슬픈 성탄을 맞이하게 된 천여 명의 사람들을 한 구세군 사관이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하던 중에 부둣가에다가 주방에서 사용하던 큰 쇠솥을 걸게 됩니다. 그리고 그 밑에 이렇게 써붙입니다. 이 국솥이 끓게 해주십시오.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는 성탄절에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에게 따뜻한 식사를 제공할 수 있을 만큼의 충분한 기금이 마련됐다고 합니다. 그게 천팔백구십일 년도의 일입니다. 오늘 저는 이 기독교 전체의 이 구제가 과연 어떤 정신에 근거해서, 뭐에 근거해서 계획된 것이고 또 어떻게 실천해야 그게 바른 구제인가, 이 말씀을 여러분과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제가 구제, 뭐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구제지만 이 구제라는 말의 정의를 살펴보기 위해서 우리 한국 그 사전, 한국어 사전에 보니까 이렇게 써 있어요. 구제란 자연재해나 사회적인 피해를 당해 어려움에 있는, 어려움에 처해 있는 사람을 도와주는 것이다. 이렇게 기술하고 있어요. 영어로는 charity라고 하죠. Charity. 근데 이 charity라고 표현하는데 이는, 이 의미는 또 달라요. 이는 부유하고 능력 있는 사람이 가난하고 필요한 사람들에게 제공하는 너그럽고 관대한 행위다. 이렇게 또, 어, 어, 미국 사람들, 영어, 어, 영어를 쓰는 사람들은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말과 영어의 표현대로라면 다른 사람들의 어려운 처지를 돕기 위해서 좀 있는 사람들이 자기 것을 내어주는 것, 좀 있는 사람이 자기 거 내어주는 게 이게 구제의 정신입니다.
그런데 이게 맞는 거냐? 이 정말 있는 사람이 좀 이렇게 어려운 사람을 돕는 게 그게 구제다. 이 표현이 정말 우리 기독교에서 실천하고 있는 정신이냐? 이건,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구제를 가장 많이 하는 민족 중에 유대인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들의 언어를 또 한번 살펴봤어요. 그 사람들은 구제를 체다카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이 말은요, 그 어원이 righteousness, 의에서 왔어요. 의로움에서, 의로움이라는 말에서 유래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구제라고 하는 게 가난한 사람에게 주는 도량 있고 관대한 행위가 이게 구제가 아니라 의를 행하는 거예요. 그게 구제예요. 그래서 사람이 자신의 의무를 그냥 다 하는 거지 그게 무슨 관대하고 너그러운 행위가 아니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의무라고 하는 것은 그렇기 때문에 가난한 자라도 이걸 해야 돼요. 나는 가난하니까 나는 그런 거 할 수 없습니다가 아니라 유대인들은 가난한 자에게까지 요구되는 게 이 의무예요. 그래서 이런 의식에 근거해서 미국 인구의 유대인들이 차지하는 퍼센트가 이, 이 퍼센트입니다. 유대인들이 이 퍼센트. 그런데 미국 사회 전체의 구제 액수의 삼십 퍼센트를 이 유대인들이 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래전 통계인데요. 일 년에 텐 밀리언, 텐 밀리언 이상을 구제 헌금으로 내놓는 기부자들 중에서 이십오 퍼센트가 유대인이었다고 합니다. 엄청나죠? 그리고 이 사람들은 기부를 하는 데 있어서도 이 성숙한 기부자가 되는 발달 과정을 매뉴얼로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첫 단계, 아주 초보적인 단계의 기부는 뭐냐면 마지못해 하는 기부입니다. 아, 이거 안 하자니 그렇고 할 수 없이 하는 기부. 그리고 엄마가 시키니까 아, 안 할 수는 없고 해서 하는 기부. 이게 가장 마지못해 하는 기부입니다. 두 번째 단계, 팔 단계까지 있어요. 두 번째 단계 기부는 할 수 있는 것보다 조금 못 미치는 수준에서 아주 기쁘게 하는 구제입니다. 이게 둘째 단계. 그 다음에 세 번째 단계는 누군가의 요청에 의해서 하는 기부입니다.
그리고 넷째 단계는 요청하기 전에 하는 기부. 또 다섯 번째 단계는 기부를 받는 사람들을 주는 사람은 알지 못해요. 그렇지만 받는 사람은 누구인지 그를 아는 기부. 이게 다섯 번째. 또 여섯 번째는 주는, 어, 받는 사람이 누구인지는 알아요. 그렇지만은 주는 사람이 자기의 신분을 밝히지 않는 기부. 이게 여섯 번째입니다. 일곱 번째로는 상대 모두가 누가 주고 누가 받았는지를 모르는 기부. 이게 아주 성숙한 단계. 마지막 단계는 받는 사람이 스스로 자립할 수 있도록 돕는 기부. 이게 마지막 단계입니다. 저는 이 자료를 이렇게 대하면서 너무 부러웠어요. 그리고 이 부러움이 부러움으로 끝날 것이 아니라 우리와 우리 자녀들이 배우고 또 실천해야 될 아주 귀한 것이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왜 유대인들이 이렇게 구제를 하면서 살까요? 왜 이렇게 많은 구제를 할 수 있는 축복을 받으면서 그 사람들이 살 수 있었을까요? 저는 구제가 하나님께서 이 유대 민족을 애굽에서 구해내실 때부터 그 민족에게 부탁하신 하나님의 명령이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 구제를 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축복이 성경에 약속돼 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어요. 출애굽기 이십이 장에 보면 이십일 절부터 이십칠 절의 말씀 속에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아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이었음이니라. 너는 고아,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아라. 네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을 거야. 네가 만일 너와 함께한 나의 백성 중 가난한 자에게 돈을 빌려주거든 너는 그 사람에게 채주같이 그렇게 하지 말고 변리도 받지 말고 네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그 몸을 가릴 것이 이뿐이니라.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나그네, 고아, 과부, 그리고 가난한 자를 함부로 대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 이런 엄청난 경고가 담겨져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하나님의 명령이 잠언서 십구 장 또 이십이 장에 보면 사람의 행동으로 이렇게 변해져, 의식이 변해져 있어요. 그래서 잠언서 십구 장 십칠 절에 보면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하나님께 돈을 빌려드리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선행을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를 돕는 것에 자신의 것으로 하였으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대신한 것이고 그런 행위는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또 잠언서 이십이 장 칠 절은 돈을 빌려준 자는 돈을 빌려간 자의 주인이 된다 이런 말씀을 하는데, 우리가 이 말씀이 뭘까? 어, 너 나 돈 꿔가면 그때 너는 죽는 거야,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잠언서에서 이 말씀을 하는 이유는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가 구제를 통해서 바뀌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구제를 함으로 하나님 앞에 큰소리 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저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자선활동의 중요성을 강조하시면서 항상 가난하고 소외된 이웃을 돌보는 활동을 이렇게 하도록 명하셨구나 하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었어요. 제도적으로는 매년 십일조를 하나님께 떼어서 하나님이 정하신 곳에 가져가 하나님 경외하는 것을 배우고, 매 삼 년, 삼 년에 한 번씩은 십일조를 가지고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성중에 우거하는 객과 고아와 과부들을 와서 배부르게 하라는 거예요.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이런 약속을 신명기 십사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서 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명령하셨을 뿐만 아니라 아예 생활 규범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너 생활할 때 이렇게 생활해. 그게 레위기 십구 장하고 신명기 십오 장 이십사 장에 기록되어져 있는데, 레위기 십구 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땅에 곡물을 벨 때에 너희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너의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고 포도원의 열매도 다 따지 말고 너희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타국인들을 위해서 버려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신명기 십오 장 칠 절부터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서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너희 마음을 강팍하지 말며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가 요구하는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꾸어줘라. 구제할 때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라. 이로 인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범사와 네 손으로 하는 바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그러면서 하나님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경내 네 형제의 곤란한 자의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치니라. 신명기 이십사 장 십구 절 이십사 절에서는 다시 한번 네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뭍을 밭에 잊어버렸거든 다시 돌아가서 그거 취하려고 하지 말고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해서 버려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복을 내리시리라. 우리, 우리는 오늘날 유대인들이 삶 속에서 왜 이 자선 활동이 습관이 되어졌는지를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자선 활동이 사람의 감정이나 교육 활동에 근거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는 자기들의 삶의 방법이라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구제하는 게 아니에요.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백성으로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어서 자신들의 정체를 드러내고 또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면서 사는 사람으로 마땅히 행해야 할 바가 구제이기 때문에 그렇게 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요, 이스라엘 백성 된 사람들은 비록 고아와 과부의 처지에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아, 우리는 당연히 고아고 과부니까 받아야 돼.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에 있는 사람은 반드시 고아와 과부라 할지라도 반드시 이 명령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신약 성경을 읽게 되면 신약 성경 안에서 구제를 다시 일깨우게 하는 귀한 사건을 다시 한번 발견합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 과부의 두 렙돈 헌금을 기억하십니까?
과부가 자기 거 전부를 꺼내서 할 필요가 뭐가 있어요? 그냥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으면서 살면 되지. 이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이라. 자기는 처지는 과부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마땅히 자기가 할 수 있는 전부를 또 다른 가난한 자를 위해서 드렸다. 예수님은 그 과부를 칭찬합니다. 도움을 받을 처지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전부를 드리는 택한 백성으로서의 반듯한 마음을 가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녀의 행위는 정말 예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었다. 저는 오늘 본문에서, 본문의 말씀처럼 주린 자에게 먹을 것 주고 목마른 자를 마시게 하고 나그네 된 자를 영접하고 벗은 자에게 옷을 주고 병든 자를 돌아보고 옥에 갇힌 자를 돌보는 일, 이거는요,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께 행한 것하고 똑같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들이 자신의 의를 나타내려고 자선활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마땅히 이 일에 참여해야 된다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이 땅에 남은 제자들은 어떻게 그 구제 사역을 할 수 있었을까요? 우리는 사도행전 육 장에서 헬라파 과부하고 히브리파 과부들을 위한 구제 활동에 문제가 생겨서 이 원망을 듣게 됐던 그, 그 사건을 기억합니다. 그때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일곱 집사를 태해서 이제 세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은 출애굽 때 하나님께 받은 명령이 그대로 하나님의 자녀들 안에서 지금 실천되고 있는 거예요. 훗날 사도들에 의해서 세워진 예루살렘 교회가 바울에 의해서 세워진 이방 교회를 받아들이기 위해서 그들에게 어떻게 율법을 적용시켜야 할 것인가, 이런 문제로 고민하면서 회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게 사도행전 십오 장에 나오는데, 그때 예루살렘 교회는 그런 이방인과의 문화적 차이를 인정하면서, 자, 우상의 에, 더러운 것, 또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 피를 먹는 것, 피를 멀리하는 것, 이거 외에는 우리가 다른 걸 강조하지 않는다. 그러나 단 한 가지, 우리가 같이 해줄 것을 요청하는데 그게 뭐냐면 바울이 갈라디아서 이 장 십 절에서 말하죠. 가난한 자를 생각하라는 거예요. 이방 그리스도인들도 가난한 자를 생각하는 일에 있어서는 우리와 똑같이 해야 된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기독교인들에게 있어서 구제는, 기독교인들에게 있어서 가난한 사람들을 돌아보는 일은 이거는 믿는 사람으로서 마땅한 일이다 하는 얘기예요. 고린도후서 팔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에서도 마게도냐 교회가 이미 풍성한 연보를 통하여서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해 왔는데 고린도 교회에서도 이제 하나님의 뜻을 쫓아 이 일에 참여해야 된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강조하고 있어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요하게 하시기 위해서 스스로 가난해져서 섬기는 것을 본받는 일이다. 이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돌아보면서 아, 구제라고 하는 것이 그냥 있으면 하고 뭐 없으면 안 해도 되는 그런 것이로구나. 실제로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가능성이 아주 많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았어요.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은 야고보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이것이니라. 환난 중에 고아와 과부를 돌아보는 것, 그거는 경건한 일이요. 또 자기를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구제는 믿음 생활로 구체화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구제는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할 때 우리의 삶 속에서 구체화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까지 구제라는 단어와 의미를 살펴봤어요. 성경 안에서 어떻게 말씀해 왔는지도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심지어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자기들의 삶 속에 구제를 실천하기 위한 단계를 만들어 놓고 자녀들을 훈련시켜 왔어요. 근데 우리들의 모습을 한번 봅시다.
우리도 구제합니다. 우리도 선한 일에 참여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 저도 하고 싶어요. 근데 너무 없어요. 언제까지 없을까요? 나는 너무 없어서 할 수 없어요. 정말 우리가 너무 없을까요? 이 세상에 굶주리는 사람들, 굶어서 아사 상태에서 지금 한 사람 한 사람이 죽어가는 그들보다 우리가 없을까요? 요즘 살아가면서 제가 느끼는 건데 일주일에 몇 번씩은 아, 이거 과식한 것 같아. 너무 많이 먹어서 문제예요. 집이 너무 지저분한 것도 가만히 살펴보면 너무 많아서 문제예요. 뭐든지 너무 많아서. 그런데 남을 도우려니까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과부의 두 렙돈을 기억해 보십시오. 없는 자라 할지라도 자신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우리 교단에서 이 구세군에서 하는 자선활동과 같이 하는 그러한 긴급 구호 활동을 하는 그런 조직도 있고요. 그리고 해외에 이제 그 음식 굶주리는 사람들한테 보내는 그러한 단체도 있습니다. 그래서 매년 우리가 크리스마스 때가 되면은 아이엠비를 통해서 우리가 헌금을 모아서 그쪽에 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올해, 올해는 저와 여러분들이 좀 색다른 마음으로 이 헌금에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크리스마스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맞이하는데 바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갖는 관심을 통해서 예수님을 우리가 대했으면 좋겠어요. 맞이했으면 좋겠어요. 그 가난한 자를 돌본 것, 그들에게 입힌 것, 그들을 먹인 것이 곧 나에 대해서 한 것이라 하는 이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 속에서 한번 올해는 경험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구제가 단지 있으면 하고 없으면 안 해도 되는 문제가 아니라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이라면 이 땅의 세상과 세상 사람과 구별된 모습을 보여야 될 우리로서는 마땅히 해야 될 일이고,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일 뿐만 아니라 또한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우리의 삶을 축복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 속에서 아니면 우리 자녀들을 통해서라도 ten million 그 이상의 것을 세상에 구제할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나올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